그러니까 남들이 무거운 주제를 많이 다뤄서 상대적으로 제 주제가 너무 가볍기 때문에 전 불리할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냥 쉽게 심사위원들이 받아들일 수 있었는지 예상 외로 반응이 나쁘진 않았어요. 그래서 상위 3명 거기 안에 드는 게 목표죠. <laughs>
그들에게 기억은 하는지 너희들의 혀는 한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 갔었지. 이제 와서 후회하면 뭐하겠어. 너희들은 알았지. 그 아이의 슬픔과 외로움을. 미안해, 정말 미안해. 이것밖에 못해서 보고 싶다. 저는 일단 이 심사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이 가시면 저는 이걸 다 부셔서 불로 태워 없앨 것이고요.
아, 꼭 불로 태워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?
제 생각에는 그 친구는 하늘에 있으니까 이걸 연기 형태로서 하늘에 보내면 그 친구가 하늘에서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그냥 아이 같은 생각을 하는 거죠.
많은 여성들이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보통 여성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월경이 시작을 됐을 때 성욕이 배로 증가를 하게 돼요. 그럼 저는 성기가 <laughs> 여러 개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던 거죠. 예술가로서 새로운 9개의 성기를 만들고 존재하지 않는 성기의 노출도 과연 금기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물음으로써 제시하는 그런 방향의 작업을 해봤습니다. 9작품 다 방송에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. 궁금하기도 해요. 그게 될 것인지 안 될 것인가에 대한.
저는 자살이라는 게 반대로 살자라는 의미를 가진 것처럼 이 자살 도구들이 사실 다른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것을 표현을 하였고요. 그래서 제가 잠깐 짧은 퍼포먼스 하나를 보여드릴 생각입니다.
마지막에 태운 종이 쪽지에는 뭐가 써 있었던 건가요?
한강 주소요.
아.
네.
이 작업은 사회적 금기에 도전을 하면서 금기를 위반하고 배반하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는 작업이에요. 이를테면 여기 이제 석고상 같은 경우는 음식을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고 한 그 할머니의 말씀을 위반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빨간색은 그 고추장을 칠하고 약간 노란색은 된장을 바르고 이렇게 장난을 해본 것이고요. 그 할머니가 남의 속옷을 입지 말라고 했는데 한번 누나 속옷 자꾸 어렸을 때 입고 그러잖아요.
네.
메시지는 알겠어요. 의미에도 부합하는 듯한 느낌이 들고. 근데 결국은 표현 방식에 있어서 이젠 너무 상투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? 하나하나는 다 재밌지만 네, 그것이 여러 번 중복되면 좀 그런 생각은 하면서 안 들었어요?
많이 들었습니다. 동감해요, 전적으로. 풀어나가야 될 숙제? 반응은 좋았지만 제가 갖고 있는 약점들이 다 노출이 돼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조금 약간 부끄러운 자리였어요. 예.
마지막으로 보실 작품은 김동영 씨의 신소현이라는 작품입니다.
다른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아픔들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표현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, 심사할 때도 결국은 사회적인 금기가 부각이 되지가 않고 개인적인 금기로서 끝이 나버리면 전 집에 가야죠.